ARB 소프트 어닝입니다. 예, 중간에 LED가 들어가 있습니다. LED 색깔은 변경이 되고요. 예. 이거 하기 위해서는 툴레 가로바가 있어야 됩니다. 툴레 가로바. ARB 소프트 어닝 전용 어닝 룸입니다. 여기 홈이 있습니다. 홈으로 끼워 넣어 주시면 돼요.
어닝을 살짝 줄입니다. 안 빠질 정도로. 예. 원래대로 다시 평평하게 되겠죠. 스커트 대충 요 높이 맞추시면 돼요. 이게 요 높이.
바닥은 그라운드 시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는 지퍼로 탈부착이 가능합니다.